그냥 이대로 해놓고 이것만 다 갈아치우면 되는 거야. 펜스, 펜스 넓히고 높이고.
뒤로 한 이 미터, 이 미터, 일 미터, 이 미터.
그래도 어느 정도 요 나무, 나무가 있다 그래도 여기 저런 거 뭐, 뭐, 저보 때도 철주도 뭐 저래 서 있는데. 근데 나 인터넷 보니까 이게 소나무 옮기는 게 굉장히 이게 까다롭.
아, 재숙이 형이 저렇게
돈이 문제가 아니고요. 허가가 아마 아예 안 날 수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다른 여기 아니 아니 그 그거야.
그렇죠.
어 어디 나중에 쓸 때 옮기려고
아, 아, 여기다 이제 이, 아,
지자리가 아니고 가식 상태야 지금이. 이게 이렇게 약간 내가 봤을 때는 한 과장급만 나서서 의지만 있으면 언제든지 옮길 수 있는 거야. 요걸 뽑아가지고 저 시설 짓는 데도 쉬워. 저기 옮길 쪽에 지네끼리 의지가 있으면 그 좀 하고 뺀다고. 근데
어이.
뭐 체육계에서만 뭐 지네가 딱 그러려고 하면 힘들지.
아따, 예.
그걸 알고 뭐하러 그래.
저거 뭐 어차피 이동지가 아니고
그렇죠.
음, 같이 쓰자 그러는 거예요?
서브.
토지주는 승낙을 했거든.
남자 되는 거는 뭐 배 아파하니까.
자, 한점 떴다, 한 점 떴다, 한 점. 나이스 서브.
누가 그 누가?
그래 돈이 부산에서 다 올라온다니까.
어.
지가 저 약속 가지고 또 살려먹으려고. 그러니까 뭐 부산에서 부산에서
좋다.
그래서 이게 하여튼 그게
나이스 미.
박군수가 있으면서 형이 열일해가지고
토스. 예.
정말 자들이 그래서
그렇죠.
그때 구하기가 한 건데
아, 아웃이었어?
아유.
그걸 그 가들이 나이스.
그 이거 우리 선생님
나이스.
이거 네.
오우 씨. 질품이 있으니까요.
야, 그 시험 먹고 하면은 뭐, 뭐, 뭐지, 뭐지? 농산물 직영, 또 하면 농산물 직영도 한 개 만들어. 이거 현대식당 꺼지잖아. 그것도 한 개 만든다, 그대로.
그 뭐하러? 또 누구 하려고?
누가 이거 하고 이게.
칠대강
저 위에도 지가 일을 한다고 설치해가지고.
나이스.
그래, 나이스 좋았어.
그래 하고 그래 지금 저 마누라하고 부녀 회장하고 가지고는 생각이 딱 부녀 회장
확실히 늘 좋았어, 형님. 나이스. 나이스. 마이.
가자 가자 가자. 에이.
그래.
비비는 거 비비는 거.
마이. 사니. 발소리 있는 거.
굿.
그렇지.
에이.
아, 그렇지, 사니.
똥 싸고 있네.
나이스 형님. 아, 수비 좋아요. 그래, 이러면 제가 토스 열심히 하는데 나이스 수비, 나이스 토스. 잠깐 쉬어 기다려.
그 사람이나 하면 또 완전 좋은 사람
아우 미스터 미스터. 된다 된다 된다. 아 까비 까비 까비.
동사 원리 원리 후방전으로 오씨
이런 말 하면 안 돼.
나이스.
여기 또 있다.
그렇지.
에이.
나이스. 아, 좋았어.
조현정도
나이스 형님, 발 절대 맞으면 안 돼. 이렇게 진짜. 자, 어떻게?
이게 삼십 대 여성 있다면서.
나이스.
우석이하고 하고
좋다. 에이.
나이스.
도대체
와, 여기
있는데
우리 마을에 젊은 아저씨가
나이스, 나이스.
우석이 하고 우석이 같이
자, 리치만 줘요.
오구리 형 나간다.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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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근데 공화국 사람들
있어 있어 있어.
아이고.
에이.
아, 좋아, 그래. 세상에 좋아, 너. 끝내기! 나이스! 아!
뭐하노?
아, 뭐, 아, 미끄러져, 너. 마이, 아, 나이스, 좋아.
내가 골치 아파.
굿. 에이.
아, 됐어!
아이씨!
됐어!
Nice, nice!
마이, 자, 잡아.
아, 씨, 저걸 좀 받아. 좋다. 에이.
Nice!
상재미 너
완전히
어?
야, 그것이 몇 개월 넣으려고.
아, 내가, 아, 내가 타겠다, 맞아.
미안.
조용 뒤에
나이스.
아,
아우.
젊은 친구들
너무 너무 좋습니다.
가운데 소방대 다 잘라야 돼. 너무 많이
에이.
와!
오케이 오케이.
이따가 우석이가 왜 피로해?
나이스. 붙어 붙어.
뛰어가서 하나
나이스.
사람들이 가지고
야, 영남 집에 갔나?
오바르고
아우. 넘겨, 넘겨, 넘겨.
어이, 김치를 잘해봐요.
아니야 아니야 두장 자.
나이스.
자, 어, 발!
어, 나이스.
야, 좋다.
어이구야!
아우!
나이스.
오, 정신 차리고 있네.
공사하면은 아 이거 세금 계산서 발행해가지고 다 들어가야 돼.
했잖아. 또 불어 했잖아.
그냥은 안 되겠네. 진짜 이거 뭐
이거?
아, 또 청개민데 가네.
뭐 빨간 옷 여기 있는데 또 청개민데 주노.
바닥
바닥을
야, 뛰라 좀. 아.
아니 그러니까 이, 요거 인조잔디하고
아니야, 처음에는 아예 그냥 크레이였어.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땅바닥에 하- 하다가
됐어!
와, 이제 니가다.
요거 요거 깔고 뭐 딴 거 한 거 없잖아요. 지금 요거 추가로 했는 거밖에 없잖아요.
처음에 크레이 만드는데 그거에 십칠만 원 들어갔다니까?
나이스!
그러면 뭐 이거 넓히고 자시고 뭐 할 것도 없네. 그 돈이 가지고는.
바닥에 시멘트만 깔면 끝.
야, 쓸 필요 없다니까네.
응. 뭐 뭐 뭐.
나이스 꼼겨.
자, 여기는 두 개
서브.
그 회원이 사십, 칠십 명 우리보다 더
그러니까 그거요.
나이스.
도비야.
많이
딱 딱, 아, 이거 가격은
아니 근데 그게
안 넘어.
달아야 되겠다. 지금 두 개잖아. 두 개 다 달아.
없어.
헬스도 그대로 저쪽만 일 미터 당겨서 그대로.
아, 뭐.
다 있었어. 내 뛰어
서브.
이런 거 말고 테니스장 보면은 그거 막 조금 뭐 탄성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아우.
그런 거는 백사십, 백사십사 도 밖에 안 나와.
서브.
운동 안 하긴 하네.
네.
다리가 요래 만들어졌네. 와.
아이고, 야, 나이스 비.
야, 내만, 내만 굵어지고.
아!
야, 다리가 이제 요만해졌네.
계산서 해버리면
이제 허리에 맞춰야 돼.
인건비는 뭐 인건비 다 들어가야 되고
인건비는 여기는 삼분의 이 정도 들어간다고.
번드. 굿. 에이.
많이 들어갔어.
땅 이거
봤나?
허리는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 찍으면은
네.
어.
그 땅에 지금 인조 잔디가 있는 게 아니고 흙이 거치돼 있는
어이. 잘 들어.
없어, 없어, 없어.
거죠. 아니? 그냥 땅에 박아놓은 거래?
그래 올라오잖아.
어.
아, 굿. 에이. 하!
어우,
나이스 키. 없어.
네, 지금 지금 여섯 개거든.
굿.
어, 육천 들어간다 그래도 사무실에
에이.
아하. 예.
나이스 서브. 나이스!
왜?
아, 나이스 키.
응?
나이스. 나이스.
봄에 하면 되지 뭐 봄에.
형님, 지금 이월이라 그러거든? 연기 이월로 잡아놔 그래서 이월도 모아서
내년에도 이러면 안 돼요?
아니, 아니야.
마이! 추가 경정 예산으로 잡으면 되지.
아, 그렇지 않는데, 설계 때문에 당연히 안 되는
아니, 담배 못 피놓고 하는 것도 아닌데 왜 그래?
그, 돈을 그, 그, 돈만 가지고.
나이스!
어떻게 했냐?
그래.
보고.
나이스 뭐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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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났다고 그냥.
아싸!
그래, 가스 밑에.
개인이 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어른들 정말 어른들 몰라 그러는데.
또 김치, 김치.
토박이가 아닌 모양이야. 토박인데 그래? 너무 아버지
아, 미치.
오빠 잘 봐. 바로 바로. 오케이.
어.
예. 바람 불어, 바람 불어.
나이스!
아우, 씨.
자리 이동.
뭐야, 삼 세트야?
그때는 막 소머리 했기 때문에 가스가 얼마나 들어가노.
됐어!
나이스, 뛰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Nice, nice, nice.
세상에 안 되는 거고.
좋다.
마이야!
이번에 무현대가 또 마을 회의하는 동해 회비가 쳐가지고
대단한다.
마이!
무현대가
나이스!
그 뭐,
아,
아, 공 지나갈 지가 언제 됐고 다리는 왜 들어?
지나갔어요.
회비를 못 내고 동해 회비 이만 원씩
어.
가서 분야 회장하고 동해가고 나는
만두 만두 만두.
그래 그 그래 만들어 내 또 마을 회의할 때 내가 제일 끝이네.
나이스 나이스. 아!
있는 사람들은 가스 못 주고도 이만 원 자기 못 받는 사람은 그냥 못 받는 사람은 못 주고 만 원씩 갖다 멜론 멜론 바닥 갖다
나이스. 나이스. 어. 아! 졸라.
바로 때려.
어, 넘겨 넘겨.
나이스, 나이스. 못 따라가.
이것만
네, 이제.
천천히 천천히. 굿. 에이. 아!
넘다. 마이.
마이.
나이스. 나이스. 에이. 아,
마이.
굿. 굿. 에이.
바로.
마이.
한 번. 한수.
예. 마이. 오케이. 시작.
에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고!
아, 씨발 미치겠네 이거.
야, 집중력이.
굿. 에이. 나이스 공격.
우리 우리 넘겼어.
주심이 너무 너그러워.
어.
상해 형 날로 확 엎어뿌래.
오빠 맞네.
별판 보자.
아씨, 대행이
굿. 에이.
바로 바로 주세. 해 바로 바로. 아, 살리겠다 이거.
아이고.
넘어갔으면 진짜.
아이고 몸살이.
아샤!
아우.
뛰어!
나이스.
단계!
굿. 에이.
가자라!
마이.
나이스 왜? 굿.
그렇지. 반대.
반대 장기입니다.
반대. 어, 준비야.
나이스 됐어!
십일까지 왜 놀아?
죽으라!
마이.
온라인으로 제주에 그거
뛰어 뛰어 뛰어.
아. 아! 헤이. 나이스 콜 나이스 콜.
아, 참 안 된다.
나이스
계속 공격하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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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가자. 에이.
아!
헤이. 나이스 콜.
으쌰!
나이스 나이스 위.
어우, 나이스.
유월달에 선설해가지고 구월달에 선거에.
아!
아.
패배!
이게.
아이고, 아깝게 졌다.